안녕하세요. 주토피아 채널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미국 나스닥 지수에 투자하는 ETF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투자스터디 ETF 편에서는 국내와 해외 상장된 ETF 중에서 포트폴리오에 참고할 만한 ETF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대표적인 ETF인 미국 상장 ETF QQQ와 국내 상장 ETF TIGER 미국나스닥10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미국 나스닥 지수에 대해서 알아보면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S&P 500 지수, 나스닥 지수, 뉴욕 증시의 3대 지수 중에 하나고요. 코스닥과 같은 장외시장이에요. 증권거래소 안에서 중개인을 통해서 거래하는 게 장내시장이라 하고, 중개인을 통하지 않고 컴퓨터로 전산상으로만 거래되는 시장을 장외시장이라 하는데요. 나스닥은 뉴욕 증권거래소 안에서 중개인에 의해서 거래되는 게 아니고 컴퓨터 전산상으로만 거래되는 시장이라 장외시장이라고 부르고요. 당시 1971년에 나왔을 때는 획기적인 시스템이었을 거예요. 그때 컴퓨터로만 거래한다는 게요. 물론 지금으로 따지면 보편화되고 특별한 건 아니지만 처음에 그렇게 시작했다는 거고, 일본이 나스닥 지수를 따라 만들어서 자스닥 지수를 만들었고, 뒤늦게 우리나라가 나스닥 지수처럼 코스닥 지수를 만든 거죠. 그러니까 코스닥이랑 비슷한 걸 생각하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벤처기업이나 첨단 기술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 코스닥에는 중소기업 위주로 되어 있다가 규모가 커지면 코스피 거래소로 옮기잖아요. 그게 코스닥 시장 안에서 자금 조달이 쉽지 않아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미국 나스닥은 오히려 주가 상승률도 가장 높고 시가총액도 높고 코스닥과 다르게 나스닥에 있다는 게 프리미엄을 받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등 우리가 말만 들어도 알 수 있는 다국적 기업들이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나스닥 지수에 포함되어 있어요. 대략 1000개 이상의 기업이 편입이 돼 있고요. 지수 산출 방식은 1971년 2월 5일 시가총액을 100으로 기준을 정하고 현재 있는 모든 보통주의 시가총액을 가중치를 부여해 산출하는데요. 그러니까 1971년에 시가총액의 합이 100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만약에 시가총액의 합이 50배다. 그러면 5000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나스닥 지수라고 하면 두 가지가 있는데, 나스닥 지수는 지금까지 설명한 모든 나스닥 상장된 기업을 합친 지수를 얘기하고, 나스닥100 지수는 나스닥 중 금융업종을 제외하고요. 시가총액이 100위까지의 지수를 합친 거예요. 우리나라 따지면 뭐 코스피 200 같은 건데 금융업종이 제외됐다는 거고, 나스닥 100을 왜 따로 생각하냐면 우리가 투자해야 될 ETF, 미국 상장 ETF인 QQQ와 국내 상장 ETF인 TIGER 미국나스닥100이 모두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ETF는 우리나라엔 없고 미국에서도 보편적으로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ETF만 거래가 많이 되는 거죠. QQQ가 대표적인 나스닥 ETF니까요. 그러면 나스닥에 투자하려면 어떤 ETF를 써야 하나? 국내 상장 ETF에서는 TIGER 미국나스닥100을 써야 되고요. 미국 상장 ETF는 QQQ를 쓰는데 QQQ와 TIGER 미국나스닥100은 거의 동일해요. 거의 동일하고 많은 차이는 없는데 굳이 차이가 있다면 QQQ는 나스닥 100을 성실하게 추종하겠죠. TIGER 미국나스닥100은 일단은 열리는 시간이 다르잖아요. 미국 장은 밤에 열리고 저희는 그때 장이 열리지 않고 저희 장이 열릴 땐 미국 장이 열리지 않죠. 그래서 TIGER 미국나스닥100은 거래할 때 미국 나스닥 100 선물을 이용해서 시세가 조금 변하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거의 동일하다 보면 돼요. 그냥 한국에서 거래하기 위해서 생기는 차이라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운영하는 계좌의 성격에 따라 골랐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는 이따가 다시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 먼저 QQQ와 TIGER 미국나스닥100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상장 ETF는 ETF.com에서 검색하면 웬만한 건 볼 수 있는데 ETF.com에서 QQQ를 검색하면 인베스코 QQQ 트러스트라는 ETF가 나옵니다. QQQ도 레버리지에 따라 3배 추종, 2배 추종, 그 다음에 인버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냥 일반적인 나스닥을 추종하는 현물 ETF는 QQQ라고 보시면 되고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ETF예요. 금융주는 포함하지 않았죠. ETF 자체는 99년 3월에 출범을 했네요. 운영사는 인베스코에서 출범했고 운영 수수료는 0.2%예요. 이따가 보시겠지만 국내 상장 ETF 나스닥 100은 운영 수수료가 0.49%나 돼요. 거의 뭐 2배 이상 차이죠. 근데 미국 상장 ETF에서 0.2%는 조금 수수료가 많은 편에 속하는 거예요. 워낙에 뭐 국내에 비해서 싸고 나스닥을 투자하려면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뭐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Asset Under Management는 이 ETF의 시가총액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76 billion이나 있어요. 기초자산인 나스닥 100의 시가총액의 총합이 552 billion이잖아요. 근데 아까 ETF 운용자산이 76 billion이라 그랬죠. 그러면 거의 7배 정도 차이 나네요. 나스닥 100의 7분의 1 정도는 ETF로 거래된다 봐도 될 것 같아요. ETF 자산 규모가 76 billion이라는 거는 미국 ETF 순위 중에서도 거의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고 S&P를 추종하는 ETF 빼고는 나스닥 ETF가 지수 ETF에서 두 번째 정도 된다 봐도 되고요. PER은 30이니까 S&P보다 높을 거고 PBR은 6.81이나 돼요. 기술주의 PBR을 정하는 게 쉬운 건 아니지만 삼성전자도 나스닥에 들어갈 수 있을 수 있잖아요. 애플도 들어가 있으니까. 근데 삼성전자의 PBR과 비교해보면 나스닥 100의 PBR은 굉장히 높은 편이라 봐야겠네요. 배당률은 거의 1% 정도 안 나오고 0.8% 정도 나오는데 지금 0.96%라 돼 있잖아요. 최근에 장이 많이 떨어져서 배당률이 좀 오른 거예요. 배당하는 날짜는 분기 배당이고요. 3월, 6월, 9월, 12월에 배당을 할 것 같아요. 기타 분석에서는 아무래도 가치, value 측면에서는 나스닥 100 ETF는 좀 떨어지겠고, 나스닥 100 ETF 자체가 나스닥에서 시가총액 높은 100을 모은 거기 때문에 종목별 시가총액은 이렇게 대형주 위주로 돼 있어서 low size에서는 smaller company는 좀 작겠네요.
성장주 위주로 되어 있을 거고 배당률도 작고요. Volatility라고 이거는 변동성이죠. 변동폭은 아무래도 더 큰 편이죠. 그리고 최근 5년간 나스닥 지수와 S&P 500 지수를 비교해 봤는데요. QQQ는 나스닥 100 지수죠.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부 ETF랑 비교를 해볼게요. 파란색이 나스닥, 주황색이 S&P 500인데요. 2016년까지는 비슷하다가 2017년 정도서부터 나스닥이 완벽하게 S&P 500을 압도하면서 컸죠. 거의 상승률이 2배 정도나 차이 날 정도네요. 상승률이 거의 한 60, 70% 이상 높을 정도로 나스닥의 퍼포먼스가 훨씬 좋았네요. 그래서 나스닥을 이 3년 사이에는 꼭 했었어야 되고, 지금 떨어졌는데도 나스닥은 2017년에 비해서 거의 뭐 한 60%는 올라있고 S&P 500은 뭐 10% 빼고는 많이 반납을 했네요. 그래서 현재는 가장 핫한 자산시장, 핫한 주가지수는 나스닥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나스닥 QQQ의 100종목 중에서 미국 주식이 98%, 네덜란드도 있고 차이나도 있다고 하네요. 섹터별로의 비중을 보면 테크놀로지, 기술주가 63%로 꽤 많고요. 소비재 중에서 순환소비재는 자동차나 이런 거 같이 경기 상황에 따라서 소비가 늘어났다가 경기 상황이 나빠지면 소비가 줄어들고 이런 소비재를 얘기하고요. 이게 20% 정도, 헬스케어 6.5%를 가지고 있고, 소비재 중에서 비순환성, 필수 소비재는 4.3%, 뭐 식료품이나 이런 걸 얘기하겠죠. 공업 관련 3%, 유틸리티 0.9%, 통신 0.7%. 나스닥 100은 거의 기술주가 60%고 뭐 소비재주가 뭐 25%, 나머지 헬스케어 이렇게만 생각해도 될 정도네요. QQQ의 종목 자산 중에서 상위 10개를 뽑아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11%를 가지고 있고 애플이 11%, 2등, 3등은 아마존 9.8%, 그 다음에 구글, 알파벳 C랑 A는 둘 다 구글이고요. 합쳐서 8% 정도, 페이스북이 4%, 인텔이 3%, 시스코가 2%, 시스템 회사죠. 펩시콜라, 펩시가 2%, 컴캐스트도 아마 케이블 회사 거예요. 컴캐스트가 2%. 이런 식으로 상위 10개 회사가 53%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상위 10개의 weighting을 왜 보냐면 너무 자산 규모가 적은 개수의 종목에 밀집이 돼 있으면 그 종목 하나하나의 지수 영향력이 커지잖아요. 그래서 지수의 안정성이 떨어지죠. 예를 들면 나스닥 100의 100개 중에 하나일 뿐인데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 가격에 따라서 나스닥 100 지수가 너무 많이 바뀌는 거죠. 어쨌든 최근에는 시가총액을 위주로 구성하는 방식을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종목들이 다 있어요. 테슬라도 있네요. 테슬라는 1%를 가지고 있네요. T모바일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회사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국내 상장 ETF에 대해서 검색해 볼 텐데요. 국내 상장 ETF는 네이버에서 증권에 들어가서 금융을 클릭해요. 그리고 나스닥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나스닥을 검색하면 이것밖에 없어요. 총 7개밖에 없고 거래대금이 많은 게 주로 거래되는 ETF예요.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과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바이오, 아리랑 미국 나스닥 기술주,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선물, 이렇게 네 가지밖에 없는데요. 거래 대금을 보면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바이오와 아리랑 미국 나스닥 기술주는 너무 적죠. 거래량도 낮고 이렇게 섹터별로 투자하는 것보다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이라는 그냥 대표 지수 ETF만 투자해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래대금은 작지만 어느 정도 거래되는 코덱스 나스닥 100 선물이 있는데 이것도 참 애매한 상품인 것 같아요. 그러니 제가 알기로는 미국 지수를 추종할 때 선물 지수를 추종하는 게 나쁘진 않다 하더라고요. 괴리율도 오히려 적고 좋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해외 지수를 투자할 때는 선물 지수를 기초자산으로 투자하는 게 합리적이긴 한가 봐요. 저도 그랬지만 일반적인 투자자들은 선물은 뭔가 파생 같은 느낌이 나서 현물 ETF를 더 선호하세요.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선물은 QQQ를 기초자산으로 해요. 선물도 있지만. 그래서 저는 기초자산에는 문제가 없다 생각하는데 H가 문제예요. H. 환헤지를 했기 때문에 해외 상장 ETF를 투자할 때는 환노출을 기대하고서 투자하는 거거든요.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는지 거래대금도 나스닥 100보다 훨씬 적죠. 국내에서 투자하실 때는 대표 ETF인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하나만 투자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시가총액 1,500억이면 그래도 국내 상장된 해외 ETF 중에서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펀드 보수 아까 QQQ 0.2% 보시면 뭐 거의 2.5배나 차이 나죠. 기초지수는 나스닥 100이죠. 2배 이상 차이 나는데 좀 비효율적이지만 국내 상장 ETF를 해야 되는 계좌가 따로 있기 때문에 거기서는 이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QQQ를 못하니까. 구성자산 보시면 아까 QQQ에서 봤던 뭐 그런 종목들 똑같이 주식 계약해서 그걸 따라 하는 거예요. ETF 개요 보면 기초자산은 나스닥 100 지수의 변동률과 유사하도록 그 투자 종목들을 운영하는 걸 목표로 하고, 금융회사는 포함되지 않는 거는 나스닥 100 지수가 원래 그런 거고요. 해외 투자에 따른 별도의 환헤지를 하지 않는 환노출 상품이에요. 제대로 된 환노출 미국 지수 ETF가 몇 개 없어요. 이거랑 뭐 타이거 미국 다우존스 30 뭐 이런 거 두세 개밖에 없는데 그중 하나예요. 그래서 투자하기 참 좋은 ETF 같고, 다만 이제 달러로 거래되는 게 아니고 원화로 거래되잖아요. 그리고 장 자체가 열리는 시간이 다르잖아요. 우리나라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을 거래할 때는 미국장은 이미 닫혀져 있고 선물밖에 거래 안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선물 지수를 추정해서 거래가 이루어지니까 장 열리는 시간의 차이, 그 다음에 표시되는 재화의 차이, 달러가 아니고 원화죠. 장 열리는 시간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선물 지수를 따라해야 된다는 거, 그런 세 가지 정도의 차이 때문에 미국 나스닥 100 지수나 QQQ랑 매일매일 흐름이 조금 달라요. 조금 다른데 그걸 이어서 주봉이나 월봉으로 이어보면 거의 유사해요. 거의 유사하고 일봉으로 보면은 좀 다를 수 있어요. 미국은 올랐는데 타이거 미국 나스닥100은 떨어질 때도 있고요. QQQ가 떨어졌는데 TIGER 미국나스닥100은 오를 때도 있어요. 그건 아무래도 미국에서 열리는 장을 바탕으로 한 한국 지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생기는 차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국내 ETF는 이 운용 규모도 작잖아요. 그리고 선물 바탕으로 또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운영사의 역량 차이도 있겠죠. 인베스코랑 미래에셋을 비교하자면요, 뭐 여러가지 차이에 의해서 조금 달라지는 괴리율이 있을 거고, 펀드 보수가 높으니까 장기 수익률 QQQ보다는 떨어질 수 있겠죠. 근데 미국 상장 ETF를 하려면 환전을 또 잘해야 되니까 국내 상장 ETF인 TIGER 미국나스닥100으로 투자하는 것도 나름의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다시 돌아오면 국내 상장 ETF는 TIGER 미국나스닥100, 미국 상장 ETF는 QQQ를 하면 되는데 운영하는 계좌 성격에 따라 골라 쓰면 된다 했잖아요. QQQ와 TIGER 미국나스닥100에 비교를 해보면 상장 국가는 QQQ는 미국이고요. 화폐는 달러죠. 그리고 TIGER 미국나스닥100은 한국에 상장돼 있고 거래되는 화폐는 원화예요. 다만 환 노출이기 때문에 환율의 영향을 받아서 전환돼서 표현되는 원화이기 때문에 보시기에는 원화로 표현되어 있지만 환율의 영향을 받으니까 반쯤은 미국 자산이라 봐도 되죠. 한국 돈이긴 하지만 기초자산이 미국 자산이고 환율의 영향을 받는 환노출이기 때문에 자산 배분하실 때 미국 자산이라고 생각해도 크게 다르진 않죠. 자동 환전이 되는 미국 자산 정도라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운용수수료는 QQQ는 0.2%, TIGER 미국나스닥100은 0.49%, 뭐 많이 차이 나고, 분배금은 QQQ는 분기배당을 해요. 미국 ETF들은 분기배당이 기본이에요. 연배당 거의 없고요. TIGER 미국나스닥100은 운영사 홈페이지에는 분기별로 배당할 수도 있다고 써있는데 제가 2년 동안 배당을 받아봤거든요. 두 번 받아봤는데 1년에 한 번 주고 1월 달에 주더라고요. 9년에는 배당을 좀 많이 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2020년 1월에는 배당을 적게 준 것 같아요. 배당이 너무 많이 차이 나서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QQQ는 배당률이 0.8% 정도 꾸준하게 그냥 분기로 주거든요. 근데 TIGER 미국나스닥100은 배당 차이가 너무 커서 연도별로 제대로 배당을 주는지는 모르겠어요. 추천 운영 계좌는 QQQ는 해외 거래 계좌에서 하면 돼요. 만약에 세제 혜택이 없다면 TIGER 미국나스닥100을 할 이유가 없거든요. 이건 국내 상장 해외 ETF라 매도를 하면 양도소득세가 발생해요. 양도소득세가 배당소득세라고 나오는데 15.6%인가를 내요. QQQ는 양도소득세가 22%가 나오거든요. 이게 더 많긴 한데 차이점이 해외 상장 ETF는 종합소득과세 포함이 안 되고 분리가 돼요. 그런데 이렇게 국내 상장 해외 ETF를 매도했을 때 생기는 양도소득세는 그게 배당금으로 취급이 돼서 종합과세가 돼요. 그리고 해외 상장 ETF는 양도소득 연간 250까지는 과세가 되지 않기 때문에 과세되는 양에 따라서 조정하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많은 규모를 운영할 때는 QQQ가 유리하죠. 왜냐하면 분리과세니까요. 종합소득세 안 내고 22%만 딱 떼면 끝이니까. 만약에 TIGER 미국나스닥100으로 2천만원의 소득이 났으면 15%니까 300만원의 배당금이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게 또 종합소득 과세에 잡히니까 좋지 않죠. 그래서 일반 계좌에서는 QQQ를 사용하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비과세 계좌, 개인연금이나 IRP 계좌는 특이한 게 모든 과세를 이연해줘요. 연금으로 탈 경우는 안 내게 해주는데, 아까 말씀드린 TIGER 미국나스닥100의 양도소득세는 배당소득으로 잡혀서 15.6%를 낸다 했잖아요. 그 세금 자체가 없는 거예요. 이건 양도소득세 자체가 없으니까 해외 거래보다 훨씬 유리하죠. 근데 개인연금과 IRP에서만 할 수 있다는 거죠. 개인연금과 IRP도 요새 많은 분들이 시작하시고 운영하시거든요. 여기서는 국내 상장 해외 ETF, 해외 자산을 바탕으로 하는 ETF를 하시는 게 세금 측면에서 가장 이득을 보시는 거라서 TIGER 미국나스닥100은 그 중에 가장 메리트 있는 지수 ETF니까 꼭 편입해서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ETF의 세금 관련해서는 나중에 한번 다른 영상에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미국 나스닥에 투자하는 ETF인 국내 상장 ETF TIGER 미국나스닥100과 해외 상장 ETF QQQ를 비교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투자할 만한 ETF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해서 하나하나씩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